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오전 현안브리핑 네 가지 내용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전에 있었던 김학의 전 차관 사건에 대한 검찰 수사 발표 관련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입니다. 검찰의 법무부 검찰 과거사위 수사권고 관련 수사단이 김학의 전 차관 사건 및 관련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수사단에 따르면 과거 검찰의 부실 내지 봐주기 수사 의혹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사단은 김학의와 윤중천에 대해 과거 검찰이 기소하지 못한 혐의를 확인해 구속 기소를 결정했습니다. 부실 수사도 봐주기 수사도 아니었다면 왜 당시에는 혐의를 찾지 못했습니까? 무능했던 겁니까? 수사단은 사건 초기 경찰 수사에 대한 외압 의혹에 대해서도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의혹 핵심 관계자에 대해서는 한 차례 서면 조사만 거쳤을 뿐입니다. 과거 수사 결과도 오늘의 수사 결과도 결코 국민이 신뢰할 수 없는 수준임은 매한 가지입니다. 검찰은 언제까지 신뢰 회복의 기회들을 스스로 차버릴 것인지 답답합니다. 때늦은 검찰발 사법개혁의 목소리와 의견들이 국민의 마음에 가닿지 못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금 확인하는 오늘입니다. 다음은 어, 북한발 오보, 어, 최근에 여러 논란으로 확장됐던 북한발 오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입니다. 아니면 말고식의 북한 보도 근절되어야 합니다. 조선일보가 북한 관련 어처구니 없는 오보를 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결과에 책임을 물어 노동교화형에 처해졌다는 김영철 부위원장에 이어 근신 처분을 받았다는 김여정 제일 부부장도 공식 석상에 나타난 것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북한 소식통발 보도는 국민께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정치적 의도에 의해 왜곡되거나 과장되는 부작용까지 낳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소문을 기정사실인 양 전하고 제일 야당은 그 말을 받아 또 다른 논쟁을 만들어 국민께 혼란을 초래하더니 결국 아니면 말고식으로 책임지는 이조차 없습니다. 이런 식의 후진적 보도는 이제 그만 봅시다.
특히 조선일보가 남북 화해 협력과 평화의 길에 걸림돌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런 식의 보도는 결코 남북관계에 도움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번 오보는 무엇보다 조선일보, 언론 스스로에게 큰 타격입니다. 세상이 속도전으로 뉴스를 쏟아낼 때 우리는 팩트를 찾아 나선다. 이 문구는 조선일보가 대대적으로 광고하고 나선 광고 문구의 일부입니다. 그런 조선일보라면 스스로가 한 다짐을 되돌아보십시오. 사실 확인은 언론의 기본입니다. 기본부터 다시 살피십시오. 다음은 소기의 경읽기 논평입니다. 벌써 이런 내용의 논평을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막말 경쟁에만 몰두하지 말고 국회로 돌아와 본분을 다하라. 때이르게 찾아온 초여름 더위만큼 대한민국을 열통 터지게 만드는 자유한국당의 막말 퍼레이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순례, 김진태, 이종명 의원의 오일팔 광주 민주항쟁 관련 망언, 차명진 전 의원과 정진석 의원의 세월호 참사 망언, 민경욱 대변인의 헝가리 유람선 참사 망언, 나경원, 황교안 대표의 김정은 대변인 망언, 나경원 원내대표의 달창 망언, 김현아 의원의 한센인 비하 망언, 정용기 정책위 의장의 김정은 망언, 한선교 의원의 당직자 폭언과 걸레질 망언. 일일이 하나하나 나열하기에 숨이 찹니다. 이 와중에 차명진 전 의원은 스스로의 망언에 제대로 된 책임도 지지 않은 채로 어처구니 없는 망언을 거듭 보태고 있습니다. 세월호 괴담 생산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부관 참시하고 있다면서 세월호가 황교안 대표를 자초시키기 위한 좌파의 예리한 무기이며 급기야 자신은 세월호 괴담의 피해자랍니다. 가히 면죄부라 할 수준의 자유한국당의 솜방망이 징계 덕에 제대로 고무되어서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기고만장한 꼴입니다. 국민의 답답한 속은 답답함을 넘어 새빠, 새까맣게 멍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막말 정치를 멈추지 않는 속내는 무엇입니까? 국민을 편가르고 자신들의 지지층만 결속시키면 된다는 식의 행태는 정치 허물을 더하고 국가를 분열시킬 뿐입니다. 이쯤 되면 자유한국당에게 국민께 위로와 격려가 되는 정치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인 듯해 보입니다. 제발 저열한 막말 정치만큼은 멈추어 주십시오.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제일 야당으로 기본적인 책무와 품위를 찾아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세기의 경읽기였습니다.
다음은 어, 헝가리 침몰 사고 관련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입니다. 헝가리 침몰 사고 시신 두구 수습, 남아있는 실종자 열일곱 명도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한다. 헝가리 유람선 침몰 사고가 일어난 지 엿새째인 삼 일, 사고 지점 인근과 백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실종자분 시신 두 구가 수습이 됐습니다. 한 구는 육십 대 한국인 남성, 한 구는 확인 중에 있다고 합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헝가리 당국은 안전을 이유로 잠수사의 선체 수색을 절대 금지하며 선체 인양을, 어, 결정했다지만 실종자가 열일곱 명이나 되고 선체 인양 시 선체에 남아있을지도 모를 시신 훼손 및 유실을 걱정해 정부 합동 신속대응팀은 수색 가능성을 타진 중이라고 합니다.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길 염원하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헝가리 다뉴브강에 다 선체 수색이 가능한 여건이 조성되길 바랍니다. 혹여, 어, 선체에 있을지 모를 시신 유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 대응팀이 요청한 유실망 설치와 선체 인양을 위한 우리 인력과 장비의 적극 지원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한편 외교부는 유람선을 추돌한 크루즈선 바이킹 시긴호에 대해 가압류를 요청했습니다. 바이킹 시긴호의 규정 미준수가 사고의 직접적 원인이 됐다는 주장도 나오는 만큼 헝가리 정부는 외교부의 가압류 요청도 적극 검토해 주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이와 같은 희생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고 원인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 소재를 따지는 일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필요한 모든 지원과 후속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